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이삼 선교도님께서 이소성대와 적공이라는 주제로 수행품 사십사 장 법문을 당신 예화를 통해서 준비를 잘 하셔가지고 쏙쏙 이소성대가 마음속에 다가온 것 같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소성대, 작은 데서 큰 것을 이룬다 이런 뜻인데, 교단 얘기도 하시고 어, 내 적공 얘기도 하시고 어, 이렇게 하셨는데, 이소성대 하면 아, 이렇게 살아라 하는 어떤 교훈적인 말씀으로 들리세요? 아니면 아, 이것이 그냥 이치구나 하는 생각이 드세요? 이소성대가 분명하다는 생각이 드세요? 이거에 벗어난 것은 없습니까? 요즘 아파트값 엄청 오르던데 좀 사셨어요? 아파트 오르는 거 보면서 이소성대라는 생각이 드세요? 고개를 이렇게 흔드시는. 큰 것은 큰 걸로 이루어야지 그런 생각 안 드세요? 아, 돈 있는 사람이 결국 사는구나 이런 생각 안 드세요? 이소성대가 어디 갔지? 이소성대 맞습니까? 그냥 착하게 살으라고, 작은 거 잘 모아서 살으라고 이렇게 해준 말씀인가? 진짜로 이소성대가 천리의 원칙이고 누구도 벗어날 수 없고 모든 것은 다 이렇게 이루어진다 이렇게 생각이 탁 드시는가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제 흔들리기 시작하면 내가 이해 안 되는 혹은 내가 그 과정을 보지 못하는 어떤 일을 보면 안 믿어지죠. 이제 이소성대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내 마음에도 욕속심이 나고 요행심이 나고 흔들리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소성대는 가까운 데서 계속 볼 수가 있습니다. 제 키가 백구십 좀 안 되는데 제가 언제 이렇게 컸을까요? 아까 애기 사진도 하고 보여주셨는데 처음에 그만했겠죠? 갑자기 그러다가 이렇게 컸을까요? 우리 이삼성 교수님도 애기 사진도 있던데 중간에 뭐가 있었을까요? 밥 한 그릇 먹고, 네? 부모님의 손길 한 번 있고, 네? 염려 한 번 있고, 걱정 한 번 있고, 그 과정 속에서 커서 이런 모습이 됐겠죠. 근데 어른들 가끔 그런 얘기 하시죠. 언제 이렇게 컸대 그냥. 응? 눈 깜짝할 새 컸다고. 왜 그 말씀 하시죠? 좋아서. 좋아서. 좋으니까 얘기하시겠지. <laughs> 왜 그래요? 그 과정을 모르니까 그래요. 과정을 모르니까. 과정을 못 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속는 이유가 뭐예요? 이소성대가 아닌 것 같다. 속는 이유가 뭐예요? 과정을 못 봤어요. 내가 그걸 모르거든요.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소성대가 아닌 것 같아요. 갑자기 커진 것 같고. 과정을 모르면 속습니다. 속아요. 보이지 않는 것을 내가 보지 못하면 속는 거죠. 지금도 시간이 흐르고 있죠.
이 시간 시간이 모여서 내 일생이 된다는 것을 머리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아, 내 일생을 잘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잘 들어야 되고 마음을 한번 잘 써야 되고. 그런데 그렇게 안 하죠. 놓칠 때가 많습니다. 정말 그렇다고 생각 안 하니까. 우리 아까 삼성교도님께서 미래학교 얘기를 하셨는데 미래학교 선정이 갑자기 됐을까요? 미래학교 하세요! 그냥 마음에 드니까, 위치가 마음에 드니까 이렇게 했을까요? 아까 앞에 그 얘기도 하셨죠. 얼마나 많은 고민과 해보려는 노력과 그것이 그 정책 결정자한테 보였겠죠. 그것이 모여서 미래학교 선정이 되고 또 지금도 만들어가고 있는 것인데 그걸 모르는 사람은 갑자기 선정됐다. 혜택 받았다. 어? 우리도 왜, 우리는 왜 안 해주냐. 그렇게 하겠죠. 모르고 하는 얘기죠. 모르고 하는 얘기. 학사 얘기도 하셨죠. 학사 얘기도 십 년 넘게 우리가 학사 만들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고 실제로 우리 학생들 어, 중간에 전세라도 얻어서 좀 혜택을 줘보자 해가지고 지금 여학생이 일곱 명이 혜택을 보고 있고 남학생도 두 명이 지금 혜택을 보고 있잖아요. 우리는 이제 더 확대시키고 큰 인재를 만들어내겠다 이런 비전을 가지고 하고 있는데 그 과정이 어떻게 아마 우리 그 돈 모아놓은 거 그 결과 보면 많이 모았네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모르는 사람은. 근데 우리가 어떻게 모았습니까? 폐품 그냥 아, 어르신들 막 들고 오는 거 보면 진짜 이제 좀 그만 들고 오세요. <laughs> 이제 안, 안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모으고 하, 전 우리 교도님들 백 분, 백 명이 넘게 다 달라들어가지고 바자회에서 모으고 씨디 팔아서 모으고 책 팔아서 모으고 아무튼 할 수 있는 건 다 해가지고 지금까지 왔잖아요. 그게 이소성대죠. 근데 그 과정을 모르는 사람은 쉽게 모은 걸로 생각하고 갑자기 모은 걸로 생각하는 거죠. 누죽걸산이란 말 아세요? 얼마 전에 그 원티스 게시판에 들어갔더니 우리 교무님 한 올려놓으셨더라고요. 누우면 죽고 걸으면 산다래요. 이렇게 하고 계세요? 그런 것 같으세요? 많이 누우면 빨리 가고 많이 걸으면 오래 산다예요. 근데 한 번 누우면 또 눕고 싶죠. 또 눕고 싶고 한 번 걸으면 또 걷고 싶고. 이게 쌓이고 쌓여서 건강한 삶이 되기도 하고 아픈 삶이 되기도 하고 오래 못 가는 삶이 되기도 하는 거죠. 참 그거 듣고 제가 너무 웃겼는데 저도 지금 건강이 뭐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이제 관절이 좀 안 좋은데 왜 이렇게 쌓였냐. 저 엄청 건강했거든요. 운동 엄청 좋아했고 잘했고. 근데 좋으니까 재밌으니까 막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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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도 어느 순간 폭발한 거거든요. 갑자기 아픈 거예요. 여러분들 병 어느 날 정기검진 했더니 갑자기 아프다 그러는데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나한테 왔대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그게 갑자기 왔을까요?
먹으면 안 되는 거 한번 먹고 하면 안 되는 거 한번 하고 쌓이고 쌓여서 온 것이죠, 지금까지. 다만 그 과정을 내가 하나하나 되뇌이지 않고 잊어버리고 모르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느 한 일도 과정 없이 결과를 내는 것은 없습니다. 작은 데서 커진 것 외에는 다른 도리가 없다. 이게 천리의 원칙이다. 이게 인과다. 그걸 모르니까 요행심이 나오고 욕속심이 나온다는 거죠. 아까 우리 삼성교도님께서 현아 현승이 사진 내놓고 자랑을 하셨는데 자랑 맞죠? <laughs> 음, 요즘에 어린이 법회를 보면 현아 현승이랑만 봐요. <laughs> 제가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오늘은 수연이랑 지영이랑 또 왔는데 현아 현승이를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 부모님이 우리 이삼성 송은빈 교도님이 심교로 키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저도 아, 우리 현아 현승이처럼 키우면 얼마나 좋을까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삼 년 전에 결혼할 때 우리 현아 현승이가 이렇게 카드를 줬거든요. 저희들 같은 아들, 딸 낳고 행복하게 사세요. 그랬어요. <laughs> 그렇게, 그렇게 해서 지금도 있어요. 우리 저기 화장대 앞에 있는데. 네. <laughs> 네. 제가 이제 한 열흘, 열흘 후면 아마 아들 아빠가 될 것 같은데, 예. 이제 현승이 같은, <laughs> 예. 현승이 같은 아들로 이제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키우려면 얼마나 고생일까. 어른들이 걱정이 되시나 봐, 이제. 제가 좀 나이가 좀 있고 그러니까. 하, 뱃속에 있을 때가 참 좋을 때요. 뭐 이런 얘기도 하시고. 아이고, 아빠가 나이 들어서 어떻게 놀아준대. 뭐 이런 얘기도 들리고. 아이고, 이제 편한 밥 다 먹었네. 이런 얘기도 해주시고. 이렇게 경험으로 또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아, 내가 사랑을 많이 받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 한편으로는 부처님께서 과거심도 불가득이고 미래심도 불가득이고 다 그러셨는데 걱정을 지금 내가 갖고 있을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걱정 대신 염원하자 이런 얘기를 제가 마음으로 좀 많이 새기는 말이기도 한데, 걱정할 시간에 염원하고 계획하고 실천해야지 걱정한다고 해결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그냥 어떻게 키울까 걱정하고 막, 예. 어른들 그러시대요. 다 키워진다? <laughs> 다 큰다 알아서. 예. 근데 그 과정들이 예, 쌓이고 쌓여서 훌륭한 아이가 되고 어른이 되고 큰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어떤 염려되는 상황이 있더라도 걱정보다는 염원하고 응원하고 격려하고 이렇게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우리 교단도 이 이소성대로 이뤄왔습니다. 대종사님께서 그, 그 교도님들 처음에 저축조합 만들 때 뭘로 시작하셨죠?
그 보험이저축을 하셨죠? 보험이저축이 뭐예요? 밥 먹을 때 밥 짓기 전에 숟가락을 하나 떠서 따로 덜어놓고 그거를 모은 거죠. 매 끼니마다. 그렇게 해가지고 모아가지고 저축해서 저축조합 만들고, 담배 끊고 술 끊고, 어? 한번 먹을 거 안 먹고 해가지고 그렇게 모아서 우리 교단을 시작했고, 그걸로 방언공사 하시고, 방언공사 할 때도 막 한 번에 탁 갖다 놓은 게 아니고 삽 한 번, 망태기 한 번 치고 이렇게 해서 쌓아놓은 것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우리 교단이 지금까지 이루어져 왔죠. 근데 모르는 사회에서는 또 하, 원불교 부자지 않냐고, 어? 누가 막 이렇게 도와주지 않냐고 막 이런 얘기를 엄청 많이 안 들으세요? 어디랑 친하다면서 막 이런 얘기 막 듣는데 그래요? 역사를 알면 그런 얘기가 안 나올 텐데, 예? 우리 선진들께서 어떻게 이 교단을 만들어 왔고 그걸 알면 그런 얘기가 안 나올 텐데 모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리 교당도, 우리 안암교당이 딱 오십 년 됐습니다. 올해 천구백칠십일 년에 시작해서 지금 이천이십 년이잖아요. 아까 이제 사회자께서도 기도문으로 얘기를 하셨는데 창타원 김보현 대봉도님께서 어저께 열한 시경 이제 열반을 하셨는데, 그분이 초대 교무님으로 십 년간, 처음에 다 전세로 시작하잖아요. 방 한 칸 얻어가지고 그렇게 시작해서 십 년 동안 제이교당, 우리 안암교당의 전신 제이교당을 기초를 다지셨고, 그 토대 위에서 우리가 우리 교도님들과 또 역대 교무님들이 모아서 모아서 지금의 이제 안암교당을 만들어서 이렇게 편안하게 에어컨 바람 속에서, 예? 시원하게 공부하면서 또 마음 쓰면서 하고 있잖아요. 사업하면서. 이 교단도, 교당도 다 이소성대가 아니면 이루어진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소성대의 원칙은 그냥 교훈적으로 이렇게 사는 게 좋아, 착하게 사는 거야가 아니고 떠날 수 없는 원칙이고 그렇게밖에 살 수 없다는 거죠, 우리가. 근데 그 원칙을 벗어나고 그거를 벗어나서 하려는 순간 정당하지 못한 길을 찾게 되고 그것은 쉽게 무너지게 되고, 우리가 보이는 것은 믿는 것 같아요. 제가 고대에서도 애기들하고 얘기해보면, 고원의 학생들하고도 얘기해보면 보이는 걸 예를 들어주면 잘 믿어요. 근데 보이지 않는 거 가지고 얘기를 하면 그걸 어떻게 증명할 거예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우리 마음이 보이지 않죠. 마음 적공되는 거 보이세요? 아침마다 좌선하시고 기도하시잖아요. 사경하시잖아요. 거기서 마음 이렇게 적공이 쌓이는 게 느껴지세요? 아, 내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내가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 예? 아, 내 마음이 커지고 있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드세요?
그럴 때도 한 번씩 있어야 돼, 근데. 그래야 재미가 있거든요. 이게 없으면, 아, 이게 안 보이니까. 그런데 이 보이지 않는 것은 쉽게 드러나는 게 아니죠. 그런데 그게 안 보이면 안 하려고 그러고 없는가 보다 놓치게 되고, 특히 이 마음 적공은 특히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내가 마음 적공을 위해서, 마음을 크게 만들기 위해서, 잘 쓰기 위해서 하고 있는 지금 하나하나의 과정들이 바탕이 된다는 것을 확실히 믿고 있어야지 그걸 쉬지 않고 갈 수 있는데, 그러지 않으면 멈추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소성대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서 잘 갑니다. 방향을 잘 잡아야 되는데 방향을 잘 잡고 가야 됩니다. 아무리 이소성대로 해도 방향이 틀리면 잘못 가는 거죠. 근데 그렇게 가도 뭐가 있어요? 굴곡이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방향을 잘 잡고 차근차근 가도, 정당하게 가도 굴곡이 있어요. 왜 그렇죠? 음양 상승의 이치가 있어요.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가고. 이것을 인정 안 하면 떨어질 때는 원망하고 올라갈 때는 좋아서 그리고 그것이 있다는 것도 내가 수용을 해야죠. 그런데 설사 그렇다 해도, 굴곡이 있다 해도 내가 방향이 맞고 이소성대를 확실히 믿고 하나하나 쌓아가면 결국은 그렇게 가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이요 최후 승리자가 된다. 그거는 내가 마음에 확고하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지 않으면 음양 상승 따라서 넘어지고 안 하게 되고 방향을 틀어버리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물론 지금 세상에 보면 아, 이게 정말 맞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까 처음에 예를 들었듯이. 예. 그래서 사실은 같이 하는 관계 속에서는 어떤 정당함이 바로 설 수 있는 규칙이나 법이 있어야 되죠. 예. 아직도 우리나라에 조금 그런 것이 좀 미흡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싸우고 정당함을 찾으려고 하고 바른 길로 찾으려고 노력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끊임없는 과정이죠. 예. 그럼에도 은혜다 그러셨죠. 예. 자, 소, 대, 작은 것으로서 크게 된다. 이것은 벗어날 수 없는 천리 원칙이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이루려면, 지금 내 마음을 키우려면, 큰 사람이 되려면, 어떤 일을 성공하려면, 저 책자를 만들려면 한 권 한 권, 한 페이지 한 페이지, 한 글자 한 글자 써가서 완성이 된다. 그것은 작은 것을 통해서 쌓이고 쌓여서 큰 것이 된다. 이것을 잊지 않아야 되는 것이고요. 작은 것으로서 크게 되는 방법이 또 하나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작은 것을 쌓아서만 크게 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을 놓아서 크게 되기도 합니다. 그게 뭐예요? 대소유무이치입니다. 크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작은 것을 놔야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관념, 생각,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 어떤 가치 놔야 큰 내가 드러나는 거죠. 놓지 못하면 절대 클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연마하면서 같이 그냥 곁들인 생각이고요. 오늘 이소성대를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정말 이소성대가 천리의 원칙이고 이것이 인과고 정말 떠날 수 없는 일인가 확신이 들어야지 내가 지금 쌓는 적공의 노력들이 헛되지 않고 계속 갈 수 있다. 그것이 흔들리면 놓을 수밖에 없고 설사 내가 보이지 않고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 있으면 속게 되므로 내가 설사 모른다 해도 넘어가지 않고 이 원칙이 분명하다는 것을 잡고 가야 속지 않고 지금 하나하나 쌓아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음, 이삼성 교도님께서 강연을 잘 해주셨고 저는 어, 강연을 들으면서 또 연마하면서 들어서 생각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분명합니다. 분명해요. 확신을 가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감사합니다.